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금께 정진 칠십칠 일째네요. 오늘 눈이 아침에 제법 오고 있습니다. 눈길 속을 걸어가다가 길을 잃으면 어떻게 하겠나 하고 질문을 해보았습니다. 대부분 아, 방향을 찾아서 가야 됐다, 이리 가야 될까 저리 가야 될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야, 그러다 보면 서로 길을 오히려 못 찾으니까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고 차, 찾아오게 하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방향을 찾고 서 있고도 여러분들이 상황에 따라서 하겠지만 지금 몸을 움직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왜? 눈이 내리니까 춥겠죠? 그 몸을 안 움직이면 어떻게? 얼어 죽을 수 있잖아요. 몸을 움직여야 된다, 이게. 그래서 이걸 공부하고 비유해서 공부도 마찬가지다는 거지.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몸으로 해내야 되는 거예요, 몸으로. 그런데 아, 어떤 공부해야 될까? 오늘도 뭐 해야 될까? 뭐 이런 데 시간 너무 보내지 말라. 왜냐하면 마음은 그래 봤자 한 번에 한 곳밖에 못 가니까 한 번에 한 개밖에 못 하니까 일단 몸으로 한 개씩 하라고. 그럼 또 생각나면 그거 하면 되니까. 이렇게 너무 많은 시간을 뭐 해야 되지, 어떻게 해야 막 이런 데 너무 보내지 말고 지금 몸으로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 하고 출발해서 하면 또 그 다음 게 떠오르면 또 거기에 맞춰서 하고, 이렇게 시간을 빛나게 활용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몸으로 해내야 되겠다는 데 딱 방점을 찍어 달라. 왜냐하면 날씨가 갑자기 뚝 떨어지면서 이렇게 눈이 오고 이렇게 할 때 우리 몸 건강 관리 잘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살짝 이럴 때 자기 관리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, 특히 몸을 많이 방 안에서도 요가 같은 거 할 수 있고 또 몸을 움직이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나. 특히 절하면 또 운동이 되고, 나름대로 덕분스쿨 학생들은 다들 제가 요즘은 저녁에는 다 요가하라고 하니까 요가하면서 자신 하루도 돌아보고 또 오늘 법식 가르침도 새겨보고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, 건강관리 특히 유의해서 몸이 벌떡벌떡 즉시 움직이게끔 잘 관리해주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